비행기 혼자 타보신 적이 있나요?
아, 이거 <laughs> 이거를 이거를
저는 없는데 있어요?
네.
이제 와서 지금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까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겠는데 제가 네, 제 가슴 아픈 사연인데 <laughs> 어, 멤버들이랑 다 같이 그 해외 공연하러 가는 그 비행기를 타야 됐었어요.
네. 예, 본인 사연이에요? 어, 진짜요? <laughs> 네.
근데 제가 전날 새벽부터 여권을 찾았는데 여권을 잃어버린 거예요.
어, 네. 아!
오.
기억나지?
아니?
어, 오케이. 리노 씨 관심 많고.
그래서 그래서 그때 네, 애들 먼저 가고 제가 따로 갔습니다.
<laughs> 진짜요? 어, 그러면 여권은 재갈, 재발급 받은 거예요?
네.
아니면 따로 찾은 건가?
그, 그 긴급 해, 그 재발행 해가지고 <laughs> 네, 지금 와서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지만 그때 정말 네.
아, 진짜 그런 일이 있었구나. 예. 근, 근데 이거 지금 굉장히 큰 일이거든요?
네.
어떻게 보면 진짜 못 갈 수도 있을 법한 그런 굉장히
네.
맞아요, 맞아요.
큰 일인데 리노 씨 이거를 모른다고요?
네, 기억 안 나요.
기억이 안 날 수도 있죠.
<laughs>
야, 관심이 굉장히 많네요.
아, 해외 나가면은 네, 저부터 챙겨야죠.
<laughs> 아, 예. 아, 그렇죠.
네.
또 정신 똑바로 차리고 본인 그 여권만 바라보고 있다 보니까 <gasps> 그런 일이 있었구나.
네.
네, 아마 네.
그 기분이 어땠어요?
그렇구나.
어, 정말 세상이 무너지는 느낌이었고요. 저 때문에 이렇게 일 처리해주시는 직원분들한테 너무 죄송했죠.
예. 아, 그렇죠.
네.
진짜 뜨끔해, 막 땀 뻘뻘 흘렸을 것 같습니다.
네, 진짜 식은땀 많이 났었어요. 그 여권 찾으면서.
아, 그쵸.
<laughs>
리노 씨는 그 혼자 탔던 기억이 있나요?
아, 저 혼자 탄 적은 없고 가, 똑같이 그 가방을 잃어버린 적이 있어가지고 그 쇼핑몰에서요.
네. 어? 어디서요? 아, 그 해외에서?
해외, 네, 해외에서.
<gasps> 이번에, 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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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오, 기억나니? 오, 기억나는구나.
<laughs> 이쪽은 나네요.
<laughs> 아, 네, 그러게요.
<laughs> 그래가지고 또 거기에서도 재발급을.
네, 거기서 재발급 받고.
예, 여러분 진짜 여권은 굉장히 중요합니다.
그렇습니다.
맞네, 딱 이 둘이네.
예, 그래도 다행히, 예, 잘 있네요. 예.
네, 잘 왔어요.
예, 여기까지 지금 데키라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저희가 더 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